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정주연입니다. 경기도평생교육진흥원 지식 콘텐츠가요, 이제 육아방송에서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평생교육진흥원과 임신, 출산, 유아교육 전문 채널인 육아방송이 경기도 무료 온라인 평생교육 서비스인 지식과 평생교육 활성화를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유돈현 경기도평생교육진흥원장과 배호영 육아방송 대표이사는 16일 여의도 육아방송 본사에서 이런 내용을 담은 지식 확산과 평생교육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서를 서명했습니다. 유돈현 경기도평생교육진흥원장은 이날 인사말을 통해 육아 지원에 감정이 있는 유아방송과 협력을 통해 경기도 무료 온라인 평생교육 서비스인 지식 콘텐츠 확산을 기대할 수 있게 됐다면서 평생교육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기관과의 협업 체계를 구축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정주연이었습니다.